자, 86번 볼게요. 점 마이너스 6,0에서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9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m, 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그럼 우리 어차피 접선의 방정식 세워야 되니까 접점을 하나 놓읍시다. 접점을 우리가 p라고 놓고 얘를 x1, y1이라고 놓으면 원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게 되겠어요? x1, x 플러스 y1, y equal 9 이렇게 세울 수가 있겠죠. 자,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데 얘가 어느 점을 지나야 된다? 마이너스 6,0을 지나야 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럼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6,0 대입하면 마이너스 6 x1 equal 9 이렇게 나오네 그냥. 그죠? 그럼 x1은 뭐가 되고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고 x1 구했으니까 y1도 구해주자. 어떻게? 우리 x1, y1은 1에 대입할 수 있죠? 따라서 p가 1이 한 점이니까, 그죠? 따라서 대입해주면 x1 대입하는데 x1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2 대입하면 되니까 제곱하면 4분의 9고 플러스 y1의 제곱 equal 9 이렇게 써지겠죠? 그럼 y1의 제곱 equal 4분의 9 넘어가면은 4분의 27이 되겠고, 그죠? 그렇게 되면은 몇이 되나요? 4분의 1은, 4분의 1인데 y1은 2분의 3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죠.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줘야겠고. 자, 그럼 x1, y1 구해줬으니까 x1, y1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예요? p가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루트 3 이렇게 되겠고, 또 다른 하나는 p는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루트 3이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우리 접점 두 개 다 구해줬고, 이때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y equal mx 플러스 n이 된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우리 p가 지금 두 개 있으니까 뭐 p1, p2라고 이렇게 놓으면 점 마이너스 6,0에서 p1까지의 접선, 그리고 마이너스 6,0에서 p2까지의 접선 두 개가 나오는데 m 곱하기 n을 구하래. 그럼 mn이 달라지지 않을까? 물론 같아지니까 문제를 냈겠죠. 그래서 이걸 p1하고 p2 둘 다 따로따로 구해주면 아마 m 곱하기 n은 같은 값이 나오게 계산이 돼 있을 거고요. 우리는 뭐 원래는 하나만 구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푸실 때 그냥 뭐 p1하고 마이너스 6,0을 이용해서 하나만 구해도 되지만 우리는 시간 좀 있으니까 두 개 다 구해볼게요. 자, 그럼 p1하고 마이너스 6,0 이어준 접선의 방정식은 뭐가 됩니까? 기울기가 6, 마이너스 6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됐고, 분자가 마이너스 2분의 3루트 3 이렇게 되네. 복잡하다 좀. 그럼 분모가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겠고 분자는 마이너스 2분의 3루트 3 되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2, 2 약분하고 9, 3 약분하면 결과 뭐가 난다? 3분의 루트 3이 기울기로 나오네. 즉, 한 기울기가 3분의 루트 3이고 한 점 마이너스 6,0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됩니까? Y equal 3분의 루트 3의 x 플러스 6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다시 쓰면 3분의 루트 3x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되겠다. 얘가 하나의 접선이 되겠고요. 자, m 곱하기 n 하면은 2가 나오겠죠? 2가. 따라서 86번에 일단 2번 된다는 거 알고 있고요. 이번에는 P2하고 마이너스 6,0 대입해서 계산을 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3분의 분자는 0 마이너스니까 그냥 2분의 3 루트 3 이렇게 되네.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9분의 2분의 3 루트 3이 되고 기울기가 어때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 되네. 즉 뭐야? 기울기가 부호만 달라졌죠? 하나는 3 루트 3이었고 이번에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3 루트 3이 됐더라. 그럼 뭐가 되겠다? 아마 y절편도 부호만 달라지겠더라. 계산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에 x 플러스 6 이렇게 써질 거니까 계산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3 루트 3에 x 그리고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나오겠죠? 자, 앞서 구한 식하고 지금 구한 식하고 비교하면 뭐예요? 기울기도 부호만 다르고 y절편도 부호만 다르죠? 즉 m 곱하기 n은 그대로 유지되겠다. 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될 테니까. 자, 넘어가서 이제 87번 볼게요. 점 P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 중 기울기가 양수인 접선의 기울기를 P분의 Q라고 할 때 P 플러스 Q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 앞서서까지는 원의 접점 하나를 P로 잡아서 P를 x1, y1을 놓고 문제를 풀었었죠. 우리 계속 같은 방법으로 풀면 좀 질리니까 이번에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번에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하는 게 문제니까 기울기를 한번 m이라고 놔보자. 기울기가 m이면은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9에서 그은 접선 어떻게 세울 수 있어요? y equal mx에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r이니까 3이죠. 루트 m제곱 플러스 1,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자, 이때 이 접선은 마찬가지로 점 P 4,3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대입하면 뭐가 되겠다? 3 equal 4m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 4m 넘겨주면 3 마이너스 4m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m 제곱 플러스 1이 되겠고, 우리 식 전체 제곱하면은 루트 앞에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있는 거 무시해도 되겠다. 왜? 제곱하면 다 양수 될 거니까. 그리고 루트도 벗겨지겠죠. 제곱해줍시다. 그럼 16m 제곱 마이너스 24m 플러스 9 equal 3, 3의 9에 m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고, 좀 더 계산하면 7m 제곱 마이너스 24m에 9하고 9 없어지니까 그냥 equal 0 되겠다. 그럼 m값 구하려면 인수분해하니까 뭐가 돼요? m에 7m 마이너스 24 equal 0이 되죠. 그래서 가능한 m이 뭐다? m은 0 또는 m은 7분의 24가 되는데, 우리 양수인 접선의 기울기 구하라고 했으니까 0은 양수가 아니죠. 뭐가 되겠다? 7분의 24가 p분의 q가 되겠다. 즉 p 플러스 q는 7 플러스 24가 되겠고, 87번의 정답 31 나오겠네요.
예, 잘 하셨고요. 자, 다음 넘어가서 88번 볼게요. 자, 별 하나 있네. 보시고. 자, 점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우리 일단 원을 좀 보기 좋게 표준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요? x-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 equal 10 이렇게 나오겠네. <laughs> B 사인 나와 자꾸. 아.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때 원에서의 접점의 좌표를 또 우리 P라고 놓고 얘를 x1, y1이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럼 우리 접점을 할 때 원의 접선의 방식 어떻게 구해져요? x1-2 곱하기 x-2 플러스 y1-3 곱하기 y-3 equal 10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때 이 접선의 방정식의 점 6,5를 지나야 되니까 여기 6, 5 대입할 수 있겠고, 대입하면 뭐가 되겠다? x1-2 곱하기 6-2니까 4 플러스 y1-3 곱하기 5-3이니까 2 equal 10이 되겠고, 전개하면 4x1-8 플러스 2y1 마이너스 6 equal 10이다. 다시 쓰면은 4x1 플러스 2y1 얘랑 얘랑 더하면 14인데 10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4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식 전체 2로 나눠주고 2x1 플러스 y1 마이너스 12 equal 0 어떻게 만들어주겠다. y1은 마이너스 2x1 플러스 12 이렇게 되겠죠. Y1을 우리 x1에 관한 식으로 바꿔줬는데 우리 x1, y1은 p의 좌표고 p는 원 위에 접선의 좌표면서 원 위의 점이니까 어떻게 하자? 우리 원에도 대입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x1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1 마이너스 3의 제곱 equal 10이다. 이런 식 쓸 수 있는데 y1 대신 뭘 쓰자? 마이너스 2x1 플러스 12 쓰면 되겠죠? 그럼 x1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x1 플러스 12 마이너스 3의 제곱 equal 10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좀 정리하면 x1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x1 플러스 9의 제곱 equal 10이다 쓸 수 있겠고, 이 식 전개하면 뭐가 됩니까? x1의 제곱 마이너스 4x1 플러스 4에 플러스 4x1의 제곱 마이너스 9, 2 18에 곱하기 2니까 36x1 플러스 9, 9 81 equal 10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좀 더 정리하면 5x1의 제곱 마이너스 4x1 마이너스 36x1 마이너스 40x1 되겠죠. 여기에 4 플러스 81, 85에 마이너스 10 하면은 플러스 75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식 전체 5로 나눠주면 넘어가서 쓸게요. 그럼 x1의 제곱 마이너스 8x1 플러스 15인가요? 마이너스 15인가요? 플러스 15가 되겠네. 플러스 15 equal 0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인수분해 어떻게 돼요? 5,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되겠지. 그럼 x1 마이너스 3 곱하기 x1 마이너스 5 equal 0. 즉 가능한 x1이 뭐가 된다? 3 또는 x1은 5다. 근데 우리 앞서서 뭐라 그랬어? y1 equal 마이너스 2x1 플러스 12라 그랬으니까 다시 넘어갔으면 y1 equal 마이너스 2x1 플러스 12. 가능한 y1 뭐가 되겠다? y1은 x1이 3이면 6, x1이 5면 y1은 2 이렇게 나오죠. 즉 접점의 좌표가 뭐다? 3,6하고 하나는 5,2가 되네. 자, 넘어가서 볼게요. 다시. 한 점의 접선의 좌표는 3, 몇이었죠? 3,6, 5,2. 3,6이었고 다른 점의 접선의 좌표는 5,2인데 얘는 3,6 지나나요? 5,2 지나나요? 대입하면은 3,6 지나죠? 3 플러스 6, 3, 18, 마이너스 21 equal 0이니까 3,6 지나는 접선이 얘네. 즉 우리는 5,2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만 찾으면 되겠다. 그죠? 뭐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여기서 이 점이 있으니까, 그쵸? 한 두 점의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그냥 직선의 방정식 세울게요. 우리 그냥 아래에 있는 여기다가 x1, y1에 5, 2 대입해도 똑같이 나오긴 해요. 저는 그냥 이게 편해서 그래요. 자, 그럼 6,5하고 5,2 지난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x좌표 1 증가할 때 y좌표 3 증가하니까 기울기 3이고 5,2 지난다 얘기하면 되겠죠. 쓸 자리가 없네. 뒤에서 쓸게요 그냥. 그럼 y equal 기울기 3이었고 5,2 지나니까 x-5 플러스 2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럼 y equal 3x 마이너스 15 플러스 2가 되니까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3 equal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얘 앞에 넘어가서 다시 보면 3x 마이너스 y 플러스 마이너스 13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3 equal 0이니까 a는 3, b는 마이너스 13, a 마이너스 b는 3 플러스 13 이렇게 되겠네. 88번의 정답 5번이죠. 자, 다음 넘어가서 89번 또 볼게요. 얘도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예요. 그죠? 점 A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 아랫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우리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다시 한번 놔봅시다. 자, 접선의 기울기가 m이면 접선은 뭐예요? 기울기가 m이면서 점 A 3,6을 지난 직선이 되겠죠? 직선의 방정식 세우면 뭐다? Y equal m에 x-3 플러스 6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다시 정리하면 y equal mx 마이너스 3m 플러스 6이 되겠고, 그리고 얘를 일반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요? mx-y 마이너스 3m 플러스 6 equal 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때 이 접선의 방정식은 원에 접하는 거니까 어떻다? 원의 중심으로부터 접선까지의 거리가 뭐랑 같다? D equal 반지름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원의 중심의 좌표가 지금 2,1이니까 그럼 2,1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2,1 대입하면 2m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m 플러스 6 얘가 뭐랑 같다? 반지름과 같다. 반지름 r과 같다. 이렇게 식 세울 수가 있겠고 분모 넘겨주면 뭐가 돼요? 절대값 마이너스 m 플러스 5 equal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 식 전체 한번 제곱해 줍시다. 제곱해주면 절대값 어차피 날라갈 거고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10m 플러스 25 equal 뭐가 돼요? r제곱에 m제곱 플러스 1이 되겠다. 자, 식 정리해주면은 r제곱 마이너스 1에 m제곱에 플러스 10m 그리고 25 넘어가니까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25 equal 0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네. 자, 근데 이 식 같은 경우는 뭐예요? 기울기를 우리가 m으로 봤는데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왔네. 즉 뭐예요? 이 방정식의 해들이 뭐가 된다? 기울기가 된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즉 얘네들에서 2차 방정식이 나오는 두 개의 근이 기울기가 되는데 두 기울기가 우리 서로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뭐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근데 기울기의 곱은 주어진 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뭐가 되고 r제곱 마이너스 1분의 r제곱 마이너스 25가 되겠고 얘가 뭐가 되면 되겠다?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겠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네. 자, 넘겨주면 뭐예요? R제곱 마이너스 25 equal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1이 되고 식 정리하면 2r제곱은 26이 되네요. 그래서 r제곱은 13이 되고 이때 양수 r 구하라고 했으니까 r은 뭐다? 루트 13 나오겠죠? 89번에 2번 되겠네요. 네, 계속 이어서 우리 90번 또 볼게요. 두 원이 서로 외접하고 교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4x 플러스 3 equal 25일 때 b-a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두 원이 서로 외접한다니까 이런 위치관계 있겠고 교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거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자, 일단 우리 두 원이 서로 외접할 때 어떻게 돼요? 중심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의 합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중심 사이의 거리 하나는 0,0이고 하나는 a, b니까 뭐가 돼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중심 사이 거리가 되겠죠? 얘는 반지름의 합 5 플러스 2, 즉 7과 같다. 이렇게 식을 하나 세울 수가 있겠죠. 양변 제곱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equal 7, 7에 49 이렇게 되겠고요.
뭐 또 식 세울게. 우리가 만약에 두 원의 접점을 P라고 한번 나올게. 다시. 접점이 P면은 x1, y1 이렇게 세울 거죠. 그럼 우리 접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세울 수 있어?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5인 거 알고 있으니까 뭐가 된다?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x1x 플러스 y1 y equal 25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근데 걔가 뭐다? 얘가 된다. 이렇게 하니까 우리 비교하면 뭐야? x1은 4고 y1은 3이겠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 접점의 위치를 구했고 접점의 위치가 뭐야? 4,3이 되었고 이 4,3은 두 원의 공통 접점이니까 얘도 성립해야 되지만 뒤에 있는 원에 대입을 해도 성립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즉 4,3 대입하면 4-a의 제곱 플러스 3-b의 제곱 equal 4가 돼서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9, 6a 플러스 9 equal 4다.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겠죠. 뭐 그러면은 우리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49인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49로 한번 나타내보자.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8a 그리고 여기 b죠, b 마이너스 6b 그리고 16 플러스 9니까 25에 플러스 49도 있죠. 그러면은 둘이 더해주면은 74가 되고 여기서 뒤에서 4 넘어오니까 그냥 70 플러스 70 equal 0 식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식 전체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마이너스 3b 플러스 35 equal 0이고 뭐 정리하면은 4a 플러스 3b equal 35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얘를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데 대입하기 너무 복잡해 보이고 우리 하나만 더 세울게요. 자, 뒤에 있는 원에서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되니까 어떻게 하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이런 식도 하나 세울 수 있겠죠. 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루트 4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분의 a, b 대입하면 절대값 4a 플러스 3b 마이너스 25, 아, 같은 식이 나오네. equal 2가 되니까 같은 식 나와서 얘는 안 쓰면 안 되겠다. 그죠? 얘는 쓰면 안 되겠고 우리가 어떤 식 쓰면 좋겠어요? 저도 여기서 이제 직접 즉흥적으로 풀려다 보니까 간혹 이렇게 좀 버벅거릴 때가 있는데 좀 양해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저와 같은 상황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 문제를 보니까 한 방에 이렇게 길을 찾을 때도 있지만 간혹 이제 잘못 들을 때가 있겠죠. 문제 풀다가 길을. 자, 그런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아, 여기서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접선의 방식이 나와 있는데 우리 어때요? 두 원의 중심 사이에 이은 선분은 접선과 서로 수직으로 만나겠죠? 그러니까 우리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요? 지금 보시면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0,0과 a, b를 이어준 선분의 기울기는 4분의 3이 되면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수직으로 만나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용해서 그럼 기울기 구하면 a분의 b고 얘가 4분의 3이면 되겠다. 계산하면 B equal 4분의 3 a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얘를 이제 어디다 대입할까? 우리 앞서 구한 4a 플러스 3b equal 35에다 대입을 해줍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4a에 플러스 3b니까 3 곱하기 4분의 3 a equal 35다 놓을 수 있겠죠. 그럼 계산하면은 지저분하네. 자, 페이지 바꿔서 그러면은 4분의 3a 3 곱하기 4분의 3a 플러스 4a equal 35다. 계산하면은 4분의 9a 플러스 4a equal 35가 되고, 4분의 몇인가요? 4, 4, 16이니까 4분의 25a equal 35인 거죠. A는 35 곱하기 25분의 4가 되겠고, 약분하면 7, 5, 5분의 28이 되죠. A가 5분의 28이면 B는 4분의 3a니까 A 대신에 5분의 28 다시 쓰자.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해서 여기 7 되겠고 5분의 7, 3, 21 나오네. A, B 각각 구했고 우리 원하는 거 B-A 구하는 거니까 5분의 21 마이너스 5분의 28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은 5분의 마이너스 7 나오겠고, 자, 90번의 정답 1번 되겠네요.